이재명 대통령이 김동명 한국노총 위원장과 양경수 민주노총 위원장을 용산 대통령실로 초청했습니다.
어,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네.
이 대통령은 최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노란봉투법을 두고 노사의 입장이 엇갈리는 걸 언급하며 노사 간 대화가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노동 존중 사회와 기업하기 좋은 나라는 대립적 개념이 아니라며 충분히 양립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기업인들을 만난 자리에서 노동자에 대한 배려를 강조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사회의 제일 큰 과제가 포용과 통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노동자와 사용자 측이 정말 대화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대화를 해서 오해를 좀 풀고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는, 있다면 적대감 같은 것도 좀 해소하고.
이 대통령은 그러면서 민주노총이 국회 사회적 대화에 복귀한 건 중요한 결단이라며 향후 경사노위 참여도 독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 안전망과 기업의 부담, 고용의 안정성과 유연성 등을 놓고 양측이 마주 앉아 대화해야 사회가 근본적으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다며 정부의 중립적 역할도 강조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한국노총 위원장은 주 사 점 오 일제 시범 도입이 필요하다고 설명했고, 민주노총 위원장은 오 인 미만 사업장 노동자와 특수고용 노동자 등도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도록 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날 이 대통령과 두 위원장은 화합을 상징하는 비빔밥으로 식사를 함께했고 소통과 협력 의지를 확인했다고 대통령실은 소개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일본 니가타현의 사도광산, 일제강점기 천 명 이상의 조선인이 강제동원됐던 곳입니다. 지난해 칠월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일본 정부는 전체 역사를 반영하고 매년 추도식을 열기로 약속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첫 추도식이 개최됐는데 우리 정부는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추도사가 문제였습니다. 한반도에서 온 노동자가 가혹한 환경에서 노동했다고만 언급했고 강제성에 대한 표현은 없었습니다.
일측 추도사 내용 등 추도식 관련 사항이 당초 사도광산 등재 시 합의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것이 중요한 고려사항이었습니다.
올해 추도식은 오는 십삼 일 개최되는 것으로 전해지는 가운데 정부는 올해도 참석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올해 역시 추도사의 강제성 표현이 쟁점이 됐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강제로 노역해야 했다는 것이 적절히 표현돼야 추모의 격을 갖출 수 있다고 판단했다면서 그러나 노동의 강제성에 관한 구체적 표현에 접점을 찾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처럼 현지에서 자체 추도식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다만 시기와 규모 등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사도광산 추도식이 합당한 모습을 갖춰 개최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강제동원 피해자와 유가족의 고통을 헤아리고 애도할 수 있도록 계속 일본 측과 협의해 나갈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TV 문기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수석보좌관 회의를 열어 추석 장바구니 물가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지난달 전체 소비자 물가가 일 퍼센트대를 기록했지만 농축수산물 물가는 지난해보다 사 점 팔 퍼센트 더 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이 대통령은 유례없는 이상기후 때문에 장바구니 물가가 우려된다며 추석을 한 달 앞둔 시점에서 물가 불안이 확대되지 않도록 관계부처에 세심한 선제 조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수요가 많은 성수품을 중심으로 물가 안정 대책을 촘촘하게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장바구니 물가가 출렁이는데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불합리한 유통구조가 큰 몫을 차지하는 걸로 보인다고 지적했습니다. 농축수산물 가격 변동은 이해하지 못할 부분이 상당히 많다며 문제 해결을 위해 유통구조 합리적 개혁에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이은 통신사와 금융사 해킹 사고에 대해서는 강력 대처를 지시했습니다. 보안사고 빈발에도 대비 대책이 허술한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투자를 불필요한 비용으로 간주하는 잘못된 인식이 이런 사태의 배경은 아닌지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보안 사고를 반복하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징벌적 과징금을 포함한 강력한 대처가 이루어지도록 관련 조치를 신속하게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이 밖에도 이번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제조업 재도약을 강조하면서 변화된 게임의 법칙에 맞게 산업정책을 A부터 Z까지 완전히 재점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대전환부터 차세대 성장산업 육성, 위기부문 체질 개선을 기본 방향으로 재정과 금융혁신을 총망라하는 K제조업 재도약 전략에 힘을 모아달란 당부입니다. 아울러 이제는 단순히 남들을 따라잡는 데 그치지 말고 그들이 도달하지 못하는 영역까지도 앞서서 개척하는 전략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KTV 이혜진입니다.
기업이든 큰 기업이든 뭐 이미 성공한 기업 안귀정 부대변인이 지금 말씀하신 계층으로 인식되기까지 하는.
이재명 대통령은 지난 칠월 충청권 타운홀 미팅에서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소상공인 금융애로 해소 방안 마련을 지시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한 달여간 소상공인의 의견을 듣고 성실상환 소상공인에 대한 자금 지원과 금융비용 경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지원 대책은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신규 자금 공급과 금융비용 경감, 은행권 폐업 지원 강화입니다. 우선 빚을 성실히 갚는 소상공인에 대해 신규 자금 십조 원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필요 자금은 중소기업은행과 신용보증기금의 소상공인 더드림 패키지를 통해 마련됩니다. 성실상환 소상공인에게는 우대금리를 최대 영 점 이에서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우대 보증률을 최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추가 인하해줍니다. 상품별 대출 한도 기준도 완화해 육십육 퍼센트 이상 늘려 추가 자금 조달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성장이 유망한 소상공인 대상으로 가치성장대출 일조 오천억 원을 공급하고 운전시설 자금을 최대 삼십억 원 한도로 빌려줍니다. 시중은행도 삼조 삼천억 원 규모의 소상공인 성장 촉진 보증을 출시하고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금리 수준도 좀 낮췄고요. 그다음에 그 한도도 좀 늘렸습니다. 그때 소상공인께서 어, 한도를 좀 늘려주세요. 음, 금리를 좀 낮춰주세요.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설계된 그 대표 상품이 이제 십조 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상공인 금융비용 부담 완화를 위해 개인사업자 대출 갈아타기를 도입하고 금리 인하 요구권 활성화와 중도 상환 수수료 개편 방안 상호 금융권 확대 등 세 가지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대출 갈아타기는 개인사업자의 은행권 신용대출을 중심으로 우선 추진하고 내년 일 분기 서비스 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금융위는 금리 경감 삼 종 세트를 통해 연간 이천칠백삼십억 원의 금융비용이 추가로 절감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은행권 대출 부담으로 폐업하지 못하는 소상공인을 위해 폐업 지원도 강화합니다. 폐업 대출 지원 대상을 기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전 대출에서 올해 유월 이전까지로 확대하고 저금리 철거 지원금 지원 대책을 신설할 계획입니다. KTV 신국진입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폐업 사업자는 백만 명을 넘었습니다. 관련 조사를 시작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처음입니다.
코로나가 이천이십 년에 발생을 했는데 그 이후로 우리 경제가 육 년째 저성장 기조를 지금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특히 지난해 폐업자 중 소매업과 음식점업 비중만 사십오 퍼센트 차지하는 등 소상공인 타격이 컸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폐업자 지원을 최우선 과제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백만이라는 숫자가 주는 너무 강력한 충격 때문에 아, 소상공인의 사회안전망, 재난안전망, 그리고 이걸 이제 통합해서 생업안전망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안전망 구축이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보고.
중기부는 폐업 소상공인의 금융부담을 덜기 위해 특례보증을 시행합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 보증부 대출을 이용 중인 폐업자의 상환기간을 기존 최대 칠 년에서 십오 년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이천이십 년 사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사업을 운영한 사실이 있는 성실상환자입니다. 아울러 대상자는 저금리 혜택을 받습니다. 일억 원 이하 보증금액에 대해서 금융채 오 년물에 영 점 일 퍼센트를 더한 금리가 적용됩니다. 구월 일일 기준으로 계산하면 약 이 점 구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또한 고객 납부 보증료도 전액 정부가 부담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특례보증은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으로 추진되며 오일부터 각 지역 신보 영업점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중기부는 폐업 소상공인의 재창업, 재취업 지원 체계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KTV 조태영입니다.
K컬처 시장 삼백조 원 시대를 열겠다. 최휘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에서 K컬처 시장 성장 목표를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나가야 될 어떤 지향점, 산업으로 보고 훨씬 더 이거를 육성시키고 키워나가면 우리나라의 경제적으로도 성장 동력이 될 뿐 아니라 어, 문화적으로 우리는 강한 나라, 국격을 높이고 어, 문화 강국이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큰 의미에서의 삼백조잖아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열풍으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전례 없이 뜨거운 지금, 단군 이래 최대 성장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음 단계로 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컬처의 화려한 겉모습과 달리 현장에서는 절망을 이야기하는 목소리가 많다며 기회를 살리기 위한 미래지향적인 변화를 강조했습니다. 이를 위해 에이아이와 오티티가 이끄는 현재의 문화 환경에 부합하지 않는 법과 제도를 정비하겠다고 했습니다.
이미 에이아이가 모든 분야에서 새로운 미래형 패러다임을 요구하고 있는 이 시점에 법과 제도를 어, 미래에 맞게 고치지 않는다면 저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영화 산업의 위기를 언급했습니다. 현행법상 같은 과정을 거쳐 제작한 영상물이더라도 극장이 아니라 오티티에서 상영하면 영화가 아니라며 지원을 하고 싶어도 과거에 머물러 있는 법에 막혀 어려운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외 제작사와의 공동 제작을 지원하기 위한 예산이 없는 점도 지적했습니다. K컬처가 Made in Korea가 아니라 Made with Korea여도 좋은데 이를 지원할 예산이 없다고 최 장관은 말했습니다. 문화재정 확대 필요성도 강조했습니다. 내년도 문화재정이 올해 예산에 비해 구 점 이 퍼센트 늘었지만 여전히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중하위권이라며 국회 예산안 심의 때 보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김찬규입니다.
유명 영어 유치원이나 영어 학원에 들어가기 위해 치르는 이른바 사세고시, 칠세고시. 영유아 발달 단계에 맞지 않는 과도한 선행학습을 조장한다는 비판이 일자 교육당국이 점검에 나섰습니다. 교육부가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과 지난 오월부터 칠월까지 전국 유아 대상 영어학원 칠백여 곳을 전수조사했습니다. 조사 결과 사전 레벨 테스트를 시행하는 영어학원은 총 스물세 곳입니다. 서울이 열한 곳으로 가장 많았고 경기 아홉 곳, 강원 세 곳이었습니다. 교육당국은 과소 집계됐다는 지적에 대해 신규 원생을 대상으로 시험을 보는 경우만 조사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일부 학원은 점검을 피하기 위해 시범 수업 등의 이름으로 시험을 보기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하지만 레벨 테스트 시행 자체가 현행 법령 위반은 아니기 때문에 교육당국은 이들 학원의 원생 선발 방식을 상담이나 추첨으로 변경하라고 권고했습니다. 또 행정지도를 지속하고 칠세고시 등 근절을 위한 입법안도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교육부는 이번 유아 대상 영어학원에 대한 전수조사에서 나타난 병폐를 해소하기 위해서 지속적인 지도 점검을 계속 추진할 것이고, 이와 동시에 병행해서 제도 개선 검토도 같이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전수조사에서 법령 위반 사항은 총 삼백팔십사 건으로 교습비 관련 위반이 백십여 건, 유치원 명칭 부당 사용은 쉰여섯 건이었습니다. 교육부는 학원 위법 또는 부당 운영에 대해 온라인 불법 사교육 신고센터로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KTV 박지선입니다.
보건복지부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이 병원급 의료기관을 대상으로 비급여 보고제도 자료 분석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비급여는 건강보험 급여가 적용되지 않는 진료비를 말합니다. 병원급 의료기관의 지난해 구월분 진료비는 총 오천칠백육십억 원으로 같은 해 삼월분과 비교해 삼십팔억 원가량 늘어났습니다. 이를 연간 규모로 단순 환산하면 병원급 의료기관의 비급여 진료비는 연간 약 육조 구천백이십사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의료기관별로 보면 병원이 이천오백오십구억 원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종합병원과 상급종합병원이 뒤를 이었습니다. 한방병원은 비급여 진료비가 상반기보다 사십팔억 원, 요양병원은 사십억 원가량 늘어 증가폭이 컸습니다. 항목별로 보면 상급병실료 일 인실이 전체 비급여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고 이어 도수치료와 치과 임플란트, 척추 엠알아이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위 열 개 항목이 전체 비급여 진료비의 사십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눈에 띄는 부분은 치료재료와 종양치료제의 증가세입니다. 손상된 인대, 근육 등을 보충하기 위해 사용하는 연조직 재건용 재료와 인체조직유래 이 차 가공뼈 등 치료재료의 비급여 지출이 빠르게 늘었습니다. 요양병원과 한방병원을 중심으로는 사이모신 알파 원 등 면역증강제 사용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사월부터 비급여 항목별 가격과 질환, 수술별 총 진료비 등의 정보를 비급여 정보 포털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환자가 의료기관 선택 때 참고할 수 있도록 투명성을 강화한 조치입니다. 복지부는 의료적 필요도를 넘어선 과잉 비급여 진료에 대해 관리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구체적으로 과잉 우려가 큰 비급여는 급여로 전환하고 비급여 진료 전 환자 서면 동의 의무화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KTV 정유리입니다.
전국 미분양주택 육만 이천여 호 중 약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지방 미분양주택. 자금난에 빠지는 지방 건설사가 늘어나면서 건설 경기가 갈수록 얼어붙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가 지방 건설 경기 활성화를 위해 지방 미분양 안심 환매 사업을 추진합니다. 공정률 오십 퍼센트 이상의 지방 소재 주택건설 사업장 가운데 미분양으로 원활한 사업 추진에 어려움을 겪는 건설사가 대상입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가 준공전 미분양 주택에 대해 분양가의 최대 절반만큼의 자금을 지원하는 겁니다.
준공 전에 미분양된 이런 물량을 한 오십 퍼센트의 허그가 매입을 하고 다시 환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그 건설 중에 있는 그 건설업체의 그 금융 애로를 좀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삼천억을 투자해서 이조 사천억 정도의 자금 공급 여력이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자금 지원을 받은 건설사가 무사히 준공한 후 일 년 안에 허그로부터 미분양 주택을 다시 사들일 수 있는 선택권을 주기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건설사의 분양가 할인 등 미분양 해소를 위한 자구 노력을 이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부는 허그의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전폭적인 지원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약 이천오백억 원에 달하는 보조로 허그의 사업 추진 여력을 지원해 환매 가격에 포함되는 자금 조달 비용을 대폭 줄입니다. 또 허그가 미분양 주택을 취득할 때 부과되는 취득세와 재산세, 종부세를 비롯해 건설사가 해당 주택을 다시 사들일 때도 취득세를 면제해 부담을 크게 낮출 계획입니다. 지방 미분양 안심 환매 사업은 올해 삼천 호를 시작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만 호에 대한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지원 대상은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건설사가 허그에 지원 신청하면 가격 적정성과 준공 가능성, 안전도 평가 등 심사를 거쳐 선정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업 공고일인 오일부터 허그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KTV 이리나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백이조 오천억 원을 기록한 국세 체납액. 작년엔 백십조 칠천억 원까지 늘었습니다. 국세청이 체납 문제 대응을 위해 내년 삼월부터 국세체납관리단을 운영합니다. 체납관리단은 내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삼 년간 백삼십삼만 명에 달하는 모든 체납자를 일 회 이상 방문할 예정입니다. 체납자에게 전화로 사전 안내 후 주소지나 사업장을 직접 방문, 생활 실태와 납부 능력을 확인합니다.
체납자의 경제적 여건과 세, 생활 실태 확인 결과를 종합하여 생계형 체납자, 일시적 납부 곤란자, 고의적 납부 기피자로 분류하고 유형에 따른 조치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방문조사 결과 세금을 낼 수 있는 재산이나 소득이 없는 경우 생계형 체납자로 분류합니다. 생계형 체납자로 분류되면 복지 시스템 연계 등 재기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납부 의지가 있지만 일시적으로 상황이 좋지 않아 세금을 내지 못한 경우엔 일시적 납부곤란자로 분류됩니다. 이 경우 강제징수와 행정제재 조치를 보류하고 분납 등도 지원할 방침입니다. 재산을 은닉한 고의적 납부 기피자는 가택수색과 압류, 공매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체납액을 추징할 계획입니다.
국세체납관리단은 실태조사 업무를 하는 기간제 전화상담원과 실태확인원, 지원공무원 등 이천 명 규모로 구성됩니다. 경력단절 여성과 청년층 등 일반 시민을 실태확인원으로 채용할 예정입니다. 한편 국세청은 삼 일부터 삼 주간 체납관리단 시범 운영에 나섭니다. 체납관리 조직 구성과 체납자 실태 확인 작업 등 시범 운영 과정에서 문제가 확인될 경우 선제적으로 해소해 매뉴얼 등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오 년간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된 멀티탭 콘센트 관련 안전사고는 모두 삼백칠십팔 건으로 해마다 느는 추세입니다. 최근 가정 내 전력 사용량이 늘면서 멀티탭 등으로 인한 화재 사고가 증가하자 국립소방연구원이 사 일 소비자 안전주의보를 내렸습니다. 사고 원인의 사십사 점 칠 퍼센트는 전기적 요인이었습니다. 화재 과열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물리적 충격이 십육 점 팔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감전이나 누전, 합선으로 인한 전기 관련 원인이 사고 절반 가까이를 차지한 건데 이는 화재 등 중대 사고로 이어질 위험이 있는 만큼 사용자 주의가 필요합니다. 멀티탭 사고로 실제 위해를 입은 이백사십 건 가운데 대다수는 가정 내에서 발생했습니다. 위해 증상으로는 화상을 입은 사례가 사십팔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전신 손상도 십칠 점 오 퍼센트로 다수였습니다. 소방연구원은 피해 연령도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연령대가 확인된 사고 이백삼십구 건 중 절반은 십 세 미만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연구원은 소비자원, 국가기술표준원과 멀티탭 사고 예방을 위한 소비자 주의사항을 배포하는 한편 가정 외에도 다양한 환경에 맞는 예방 대책을 마련해 나갈 계획입니다.
일반적인 멀티탭의 화재 위험성을 얘기하고 하는 것보다 이제 사용 환경에 맞춘 화재 예방 대책이 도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소비자 보호원이나 전기안전공사 등 이런 기관들과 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맞춤형 안전대책인 기술 개발, 교육 방법 등이 나오도록 할 예정입니다.
가정 내 사고 예방을 위해서는 전기 제품의 소비 전력을 미리 확인하고 멀티탭의 정격 용량을 넘지 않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멀티탭을 다중으로 연결하는 일명 문어발식 사용은 삼가야 합니다. KTV 최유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편지를 쓴 어린이들이 용산 대통령실에 초청됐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이들에게 여러분의 편지를 꼼꼼히 읽었고 꼭 만나고 싶었다며 책을 선물했고 꿈을 꼭 이루라는 덕담을 전했습니다. 어린이들의 편지에는 비상계엄 저지와 대북방송 중단 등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는 내용이 담겼다고 대통령실은 밝혔습니다.